혹시 누군가를 만났을 때 어딘가 조금 이상하다는 느낌, 마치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무언가 결정적인 것이 빠진 듯한 서늘한 기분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 우리는 그 불편함의 정체와 그 깊은 뿌리를 찾아 아주 특별한 심리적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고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의 지식탐구에 동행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는 더 깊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깊은 평안과 따스한 이해가 깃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비군 성격장애, 특히 자기애성 성격장애와 경계선 성격장애라 불리는 복잡한 심리 세계의 이면에 숨겨진 6가지 핵심적인 특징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마술적 사고입니다. 이는 마치 어린아이가 세상을 보는 방식과 같습니다. 아이들은 종종 자신의 생각이나 소원이 곧 현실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빠가 미워, 사라져버렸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다음날 아버지가 교통사고를 당한다면 아이는 자신의 생각 때문에 아빠가 죽었다고 믿으며 엄청난 죄책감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술적 사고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성인의 세계에서도 시크릿이나 끌어당김의 법칙과 같은 형태로 변형된 마술적 사고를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제가 차가운 공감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공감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가장 원초적인 것은 반사적 공감입니다. 엄마가 아기를 보고 웃으면 아기도 따라 웃는 것, 이것이 바로 반사적 공감이며 동물에게서도 발견됩니다. 그 다음으로 발달하는 것이 인지적 공감입니다. 타인의 마음 상태나 행동을 보고 저 사람이 울고 있네, 슬픈가 보다 라고 구조화된 문장으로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마지막으로 보통 5세에서 6세 사이에 발달하는 가장 고차원적인 공감은 정서적 공감입니다. 타인의 감정에 나의 감정으로 반응하는 능력이지요. 누군가 우는 것을 보면 나도 모르게 표정이 변하고 그 사람의 슬픔을 함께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이 가진 정이라는 개념과도 깊은 관련이 있는 이 정서적 공감은 우리의 행동을 바꾸고 사회적 유대를 형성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하지만 B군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이 정서적 공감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오직 반사적, 인지적 공감 능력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코패스는 우는 여성을 보고 저 여자가 슬퍼하는구나 라고 인지할 수는 있지만 그 다음 생각은 슬픔에 빠져 있으니 이용하기 쉽겠군으로 이어집니다. 슬픔을 함께 느끼고 행동을 제어하는 정서적 브레이크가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불안정 애착입니다. 이들은 대부분 불안정한 애착 유형을 보이는데 그중 가장 흔한 것이 거부형 회피 애착입니다. 이는 당신이 미워, 하지만 날 떠나지 마 라는 모순적인 상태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친밀한 관계를 원해서 다가가지만 막상 관계가 깊어지면 숨이 막히는 두려움을 느껴 도망쳐버립니다. 다가갔다가 피하고 다시 다가갔다가 피하는 이 고통스러운 패턴을 평생 반복합니다. 네 번째는 심리적 와해입니다. 이들은 극심한 스트레스나 위협, 불안에 직면했을 때 내면이 완전히 무너져 내립니다. 평소 자신을 지탱하던 방어기제가 모두 작동을 멈추고 피부가 벗겨진 것처럼 무방비 상태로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때 경계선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은 마치 사이코패스처럼 충동적이고 무모하게 행동하며 불안을 해소하려 하고 자기애성 성격장애자는 더욱 과대해지거나 반대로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등 각자의 방식으로 이 붕괴에 대처합니다. 다섯 번째는 불쾌한 골짜기 반응입니다. 이는 사실 B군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 자체의 특징이라기보다 우리가 그들을 만났을 때 느끼는 반응에 가깝습니다. 1970년 일본의 로봇공학자 마사히로 모리는 로봇이 인간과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닮아갈수록 우리는 오히려 그 존재 앞에서 강한 불편함과 불쾌감을 느낀다는 이론을 발표했습니다. 인간과 아주 흡사하지만 어딘가 미묘하게 다른 지점에서 오는 그 섬뜩함. 이것이 바로 불쾌한 골짜기입니다. 자기애성 성격장애자나 사이코패스와 함께 있을 때 우리는 바로 이 불쾌한 골짜기 반응을 경험합니다. 무언가 잘못되었다, 무언가 빠져있다, 진실되지 않다는 느낌을 본능적으로 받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외로움 때문에 혹은 상대에게 기회를 줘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또는 문제가 나에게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자기 검열 때문에 이 본능적인 경고 신호를 애써 무시하곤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특징의 근원에는 거의 예외 없이 아동기 학대와 트라우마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물론 유전적 기질이나 뇌의 구조적 문제도 영향을 미치지만 특정 환경적 요인이 그 유전적 스위치를 켜고 뇌를 변화시키는 방아쇠 역할을 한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학대와 트라우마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우리는 종종 신체적, 성적, 언어적 학대처럼 명백한 가해 행위만을 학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더 교묘하고 알아차리기 힘든, 심지어 사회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보이기까지 하는 학대의 형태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를 과잉보호하고 모든 것을 다 해주며 떠받드는 행위는 명백한 학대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행동은 아이가 현실과 동료 집단으로부터 고립되게 만들고 스스로 성장하고 발전할 기회를 박탈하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성장을 막는다면 그 어떤 의도였든 그것은 학대입니다. 자녀를 자신의 못다 이룬 꿈을 실현하기 위한 도구로 여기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못 이룬 피아니스트의 꿈을 내 딸이 이뤄줄 거야. 이는 자녀의 인생을 훔치는 행위입니다. 이는 특히 자녀의 학업 성취를 통해 대리만족을 얻으려는 경향이 강한 우리 사회에서 매우 심각하게 고민해봐야 할 문제입니다. 치열한 입시 경쟁 속에서 아이들이 겪는 압박감은 때로는 눈에 보이는 상처보다 더 깊은 내면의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또한 부모화라고 불리는 현상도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부모 역할을 떠넘기는 것입니다. 엄마가 아들에게 남편의 험담을 하며 자신의 감정적 지지자 역할을 강요하는 것, 이는 자녀의 영혼을 갉아먹는 매우 파괴적인 학대입니다. 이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학대에 노출된 아이들 중 일부는 트라우마라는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트라우마는 객관적인 사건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주관적인 반응입니다. 똑같은 충격적인 사건을 겪어도 10명 중 한두 명만이 트라우마를 겪는다는 사실은 트라우마가 개인의 내면에 있는 무언가와 상호작용하여 발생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트라우마를 겪은 아이는 주로 세 가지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첫째, 해리입니다. 현실을 부정하기 위해 기억을 지워버리거나 현실이 진짜가 아니라고 느끼거나 혹은 현실은 진짜이지만 나는 여기에 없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끔찍한 일을 겪은 사람이 마치 유체이탈을 하듯 자신의 몸을 빠져나와 천장에서 바라보는 듯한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인증의 예입니다. 둘째, 분열형 반응입니다.
내면 세계와 외부 세계를 혼동하는 것입니다. 자기애성 성격장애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들은 거짓 자기라는 내면의 존재를 만들어내고 그것이 진짜 외부 세계에 존재하는 자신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셋째, 유형성숙 반응입니다. 간단히 말해 어른이 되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몸은 자랐지만 정신적으로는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으려 합니다. 어쩌면 오늘날의 젊은 세대가 겪는 무기력함과 사회적 고립은 끊임없는 경쟁과 경제위기, 사회적 재난과 같은 집단적 트라우마에 대한 유형성숙 반응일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반응들 중 가장 핵심적인 것이 바로 해리입니다. 과거 프로이트는 해리를 불쾌한 기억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한 방어기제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현대 심리학에서는 해리를 방어의 실패, 즉 기억, 감정, 인지를 하나의 일관된 이야기로 통합하는 능력의 결핍으로 봅니다. 기억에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내 인생의 서사를 제대로 쓸 수 없는 상태인 것입니다. 기억이 없다면 정체성도 없습니다. 알츠하이머 환자들이 기억을 잃어가며 자신의 정체성마저 잃어버리는 것을 생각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억은 곧 나라는 이야기 그 자체입니다. 그렇다면 기억에 수많은 구멍이 뚫린 자기애성 성격장애자들은 어떻게 자신만의 정체성을 유지하는 것처럼 보일까요? 그들은 작화증이라는 기제를 사용합니다. 작화증은 기억의 공백을 그럴듯한 이야기로 메워넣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 자신은 이야기가 지어낸 것이라는 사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실제 사실이라고 굳게 믿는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 있던 자기애성 성격장애자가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니 골프장에 와 있습니다. 회사에서 골프장까지 온 중간 과정의 기억이 통째로 사라진 것입니다. 이때 그는 아, 내가 택시를 탔구나. 파키스탄인 기사였는데 고국의 홍수 이야기를 했었지와 같이 매우 구체적이고 그럴듯한 이야기를 만들어내 기억의 빈틈을 채웁니다. 그리고 누군가 아니야, 내가 차로 태워줬잖아 라고 사실을 말해주면 오히려 상대를 거짓말쟁이로 몰며 자신의 작화 기억을 격렬하게 방어합니다. 이러한 심리적 메커니즘의 가장 깊은 곳에는 텅 빈 내핵 혹은 블랙홀이라 불리는 거대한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비어있는 상태가 아니라 모든 것을 빨아들이고 왜곡시키는 역동적인 에너지를 가진 무의 공간입니다.
이 참을 수 없는 공허함을 견디기 위해 경계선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은 자살이라는 극단적인 행위를 통해 그 공허함과 하나가 되려 하기도 합니다. 그들에게 죽음은 소멸이 아니라 자신의 본질인 공허함과 합일함으로써 진정한 자기 자신을 실현하는 역설적인 행위가 됩니다. 반면 자기애성 성격장애자는 그 텅 빈 공간을 다른 사람들로 채우려 합니다. 그들은 타인을 자신의 내면으로 끌어들여 흡수해버립니다. 그들의 마음속은 수많은 사람들의 목소리, 이미지, 파편들로 가득 찬 거대한 콜라주와 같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중심도, 질서도, 의미도 없습니다. 그저 텅 빈 자신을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타인을 포식하는 블랙홀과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야기의 가장 근원적인 질문으로 향합니다. 대체 아이의 내면에 어떻게 이런 끔찍한 공허가 생겨나는 것일까요? 누가 아이의 영혼을 파내어 텅 비게 만드는 걸까요? 안타깝게도 그 해답은 대부분 어머니, 즉 주 양육자와의 초기 관계에 있습니다. 아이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약 36개월까지 어머니는 아이에게 세상의 전부입니다. 이때 아버지는 존재하지만 그 영향력은 미미합니다. 아이의 기본적인 인격 구조와 세상에 대한 신뢰가 형성되는 이 결정적 시기에 어머니의 역할은 절대적입니다. 갓 태어난 아기는 자신과 세상, 자신과 어머니를 구분하지 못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된 경계 없는 혼돈의 상태에 있습니다. 프로이트는 이를 대양 감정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기는 끔찍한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엄마는 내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엄마의 시선, 엄마의 부재, 엄마가 주는 좌절감을 통해 아기는 엄마가 자신과는 분리된 외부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는 아기가 겪는 최초의 그리고 가장 거대한 트라우마입니다. 자신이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던 세상 전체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경험입니다. 하지만 이 트라우마는 성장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건강한 트라우마입니다. 이 충격적인 분리를 통해 아기는 비로소 나라는 자아의 경계를 만들고 독립된 개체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충격적인 역설과 마주합니다. 나쁜 엄마는 아이에게 이 건강한 트라우마를 주지 못하는 엄마입니다. 아이가 자신으로부터 분리되어 세상을 탐험하는 것을 불안해하고 아이를 자신에게 묶어두려는 엄마, 아이의 모든 요구를 즉각적으로 들어주어 좌절을 경험할 기회를 주지 않는 엄마가 바로 아이의 성장을 가로막는 나쁜 엄마입니다. 반대로 충분히 좋은 엄마는 아이를 밀어내고 적절한 좌절을 통해 아이가 건강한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성장하도록 돕는 엄마입니다. 이때 아이가 가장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것이 바로 엄마의 시선입니다. 보여지는 것, 그것은 곧 생존과 직결됩니다. 우리가 SNS를 통해 끊임없이 타인의 좋아요와 관심을 갈구하는 이유도 유아기의 생존 본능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보여지지 않는 아기는 죽을 수도 있다는 원초적 공포가 성인이 된 우리에게 타인에게 주목받고 싶은 강박적인 욕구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만약 이 결정적인 시기에 엄마가 정서적으로 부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프랑스의 정신분석가 앙드레 그리는 이를 죽은 엄마라고 표현했습니다. 우울증에 빠져 있거나 자기중심적이거나 혹은 물리적으로 곁에 없는 엄마. 아이의 눈에 비친 엄마는 살아있지만 죽어있는 존재입니다. 아이는 이 죽은 엄마를 자신의 내면으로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살아있고 사랑이 넘치며 안정적인 엄마를 내면화한 아이는 평생 자신을 지지해주는 든든한 내면의 어머니를 갖게 됩니다. 하지만 죽은 엄마를 내면화한 아이는 평생 자신의 내면에서 차갑고 이기적이며 불안정한 어머니의 목소리를 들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 내면의 공허와 블랙홀은 바로 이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경험, 즉 태어나고 사랑받고 분리되고 독립하는 과정에서 비롯된 깊은 상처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는 특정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겪었거나 혹은 겪었을지도 모를 보편적인 인간 조건에 대한 성찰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그 누군가의 보이지 않는 상처를 조금이나마 보듬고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더 깊이 이해하는 작은